안녕하세요, 미스터 노프라블럼 엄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 커피 두 가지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의 problem은 바로 이 라떼용 dark 원두로 brewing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브루잉 커피라고 그러면 이렇게 light하게 볶여진 specialty 커피만을 brewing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는 에스프레소는 에스프레소용 커피가 있고 아메리카노는 아메리카노 커피, 라떼는 라떼용 커피가 있다 라고 많이들 생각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또 누굽니까? 미스터 노 프라블럼 아니겠습니까? 결론은 네, 어떤 원두로도 에스프레소, 브루잉, 아메리카노, 라떼 뭐든 다 가능합니다. 아무 문제 없다. 커피를 처음 하던 이천사 년, 이천오 년 그때는 제가 커피마루라는 카페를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때의 한국의 커피 트렌드는 강배전, dark roasting, dark하게 강배전된 커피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쓴맛이 안 나고 단맛을 낼 수 있을까, 이것이 그때의 화두였어요. 그래서 이 dark한 커피로 막 쓴맛이 안 나고 단맛이 난다 그러면 진짜 전국으로 사람들이 막 다 찾아다니면서 커피를 마시러 다니고 찾아다니는 그것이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에는 로스터리 카페를 운영을 했었는데 이 dark roasting된 커피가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hand drip은 인도네시아 만델링을 가지고 이제 아주 dark하게 로스팅을 했었고, 아메리카노와 라떼조차도 이 dark한 커피, 이 dark한 커피 한 가지로만 만들어서 손님들에게 드렸어요. 그리고 hand drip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정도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hand drip은 이디오피아는 light roasting, 그 다음에 인도 몬순 light roasting, 과테말라, 코스타리카는 medium roasting, 그리고 케냐는 medium dark, 인도네시아 만델링은 dark roasting, 이렇게 로스팅 포인트를 다양하게 해서 로스팅을 했었어요. 그러면 이 specialty 커피는 라떼를 할 수가 없냐라고 물어볼 수 있지만, light한 커피는 이 dark하게 로스팅된 커피보다는 아무래도 맛이 좀 연하잖아요. 향은 강한데 맛은 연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쉽게 이해할 수가 있냐면 고추, pepper, 이걸 가지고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light하게 로스팅된 커피는 풋고추랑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요. 이 dark하게 로스팅된 커피는 청양고추나 땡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떼를 만들 때도 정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에스프레소 추출을 이 초나 삼 초만 추출해도 괜찮아요. 정말 적은 양을 추출을 해도 한 잔의 라떼를 엄청 부드럽고 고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꼭 이십 초, 삼십 초, 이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이렇게 추출 안 하시고 오히려 이 초, 삼 초 동안 한 오에서 십 밀리리터만 추출을 해도 맛있는 한 잔의 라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메리카노도 그렇게 만들면 탄내가 나지 않고 훈훈하면서 아주 커피다운, 우리가 생각하는 이 커피 냄새, 커피 향이 나면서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브루잉 커피를 만든다면은 요즘은 brewing인데 hand drip, hand drip이라는 커피는 한 팔을 테이블에 올리고 어깨가 탈구가 돼야 돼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드립을 하던 이런 핸드 드립 스타일에서는 강배전을 많이 했는데, 강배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는 지금 하고 있는 브루잉 기법으로 추출을 하면 아, 이 강배전, 이, 이 다크한 커피만의 향과 아주 부드러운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진한 커피를 브루잉으로 내려 마셔도 이 커피다운 쓴맛은 오히려 없고 오히려 부드럽게 추출을 맛있게 하는 방법은 뜸들이게 짧게 하고 물을 부어서 빨리 많은 양을 추출해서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또는 브루잉을 아주 천천히 해서 소량의 원액을 뽑아서 물을 섞어 드시면 이 에스프레소를 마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 부드러운 이 dark roasting brewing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떤 커피든 브루잉으로 내리면 brewing. Oh my God. 네, 그래서 결론은 어떤 커피든 브루잉으로 내리면 brewing, hand drip은 hand drip, 에스프레소는 에스프레소, 라떼는 라떼, 어떻게 추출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 그냥 내가 마시고 싶은 대로 마시고 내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는 것이 나의 레시피고 여러분들의 레시피고 그것이 고객들이 원하는 레시피일 수 있다. 그러니 너무 고정관념을 갖지 말고 이 박스에서 여러분들이 배운 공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박스에서 탁 탈출하시고 한번 벗어나 보세요. 그러면 정말 새롭고 여러분들이 정말 즐겁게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수 있을 만한 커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고객들도 여러분들이 만든 그 커피를 정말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problem이 no problem이 될 때까지 이 엄폴, 미스터 노 프라블럼이 함께하겠습니다. See you later.